안녕하세요. 명리학정입니다. 일간 갑목이 사월에 태어나 신령하였고 깔고 앉은 자리도 신금 편관이라 실지하였습니다. 대신 임자라는 기둥이 일간을 돕고 을목, 겁재가 있어서 득세는 좀 강하게 한 사주가 되었네요. 사 대 사의 비율이 되고, 하지만 계절적으로 여름에 태어나서 신령을 하였기 때문에 일간이 좀 신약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팔자에 식신상관이 있고 관살이 있습니다. 관살이 있을 때 식신상관은 일간의 편이 되니까 식신상관이 일간의 편이 되어주어 신강해졌다고 보고 경신의 편관, 관살이 용신이 되는 사주입니다. 이때는 금을 도와주는 운이 좋고 금운의 고관이 되었다고 하는 사주입니다. 사주에 인성이 튼튼하게 있어서 학자, 교수도 될 수 있고 관성이 튼튼하니까 공직도 될 수 있겠고, 식신이 있어서 말재주 있고 상관이 있어서 손재주도 있는데요. 결정적으로 토, 재성이 빠져있기 때문에 재산 능력이 약하고 자신의 노력에 비해서 항상 성과가 약하니까 여러가지 재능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으로 자존감에 좀 타격이 있는 사주라고 할 수 있겠고요. 토가 재산이 되고 토는 부동산이 되니까 토지 부동산 쪽에 투자를 하는 것이 이 사주에 부족한 재물복을 돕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